새누리당 미방위 간사 박대출이 지역구로 있는 진주로 내려가게 된 것입니다. 여기 민주당, 국민의당 그리고 정의당 국회의원 여러분들도 많이 와 계신 줄 압니다. 박근혜 탄핵과 함께 이번 정기국회에서 반드시 방송법 개정될 수 있도록, 통과시킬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제가 속해 있는 언론노조 케이비에스 본부는 오는 팔 일부터 파업에 들어갑니다. 이 판국에 손가락 얹는다고 숟가락 얹는다고 비난을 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 박근혜 체제를 도려낼 수 있도록 응원도 함께 보내주십시오. 공영방송이 정권의 똥개가 아니라 국민의 충견으로 거듭 태어날 수 있도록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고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이 와중에 조선일보라고 부르는 일부 언론이 촛불의 민심을 왜곡하고 탄핵이 쇼라는 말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언론도 공범이다. 재벌들도 공범이다. 이번 기회에 뿌리 뽑자. 이번 기회에 뿌리 뽑자. 네, 고맙습니다. 안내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목동 오목교에서 온